예민함, 결함이 아닙니다. 세상을 더 깊이 느끼는 능력이에요. 그런데 우리 사회는요, 피곤한 성격으로 몰아갑니다. 그래서 감정을 숨기고요, 참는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 감각을 억누르는 순간 아이의 세계도 함께 닫힌다는 사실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대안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예민한 아이를 위한 감각 코칭 삼 단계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교육을 뒤집다. 자, 백삼동 언니 김성곤 교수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예민함이라는 감정의 본질, 그리고 그것을 강점으로 바꾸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우리 아이도 옆집 아이처럼 사춘기도 좀 쑥 지나가고 털털하고 밝으면 좋겠는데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예민할까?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? 자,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작은 일에도 반응이 큰 우리 아이들. 어, 내가 뭐 잘못 키운 걸까? 그 불안하셨던 적 있으시죠? 예민함, 이것은요, 결함이 아닙니다. 세상을 더 깊이 느끼는 능력이에요. 그런데 우리 사회는요, 이 능력을 오히려 피곤한 성격으로 몰아갑니다. 학교에서는 적응이 느린 아이라고도 하고요, 집에서는 사소한 일에도 왜 이렇게 예민하니? 라고 혼나기도 하죠. 그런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이렇게 배웁니다. 아, 내가 느끼는 건 다 틀렸구나. 조용히 해야 사랑받는구나. 그래서 감정을 숨기고요, 참는 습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다 어느 날 한계가 오겠죠. 그러면 감정 폭발, 또 불면, 관계에 대한 회피, 예민함이 약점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. 그건 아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. 예민함을 이해받지 못한 경험이 쌓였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저도 그런 부모였어요. 이 정도는 참아야지 라는 말을 너무 쉽게 했던 것 같아요. 그 말이 아이의 마음을 멀게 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그래서 예민함은 이 두 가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타고난 기질. 뇌의 편도체가 자극에 매우 민감해서 이 전전두엽은 오래 곱씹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. 세상에 조금 더 깊이 반응하는 아이들을 말합니다. 두 번째는요, 자란 환경입니다. 그 감정이 억눌리는 집에서는 그 예민함이 통제의 대상이 되겠죠. 그러니까 감정을 존중받는 집에서는 예민함이 통찰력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예민함은 유전이 아니라 해석의 문제라는 겁니다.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해요. 이 아이를 고칠까가 아니라 이 아이를 어떻게 이해해 줄까로요. 그러니까 부모는 아이의 감각을 언어로 번역해주는 첫 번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대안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 예민한 아이를 위한 감각 코칭 삼 단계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예민한 아이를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아이가 자신의 감각을 구분하고 조율하고 회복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, 구분시키기입니다. 그러니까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는가를 구체적으로 말하기인데요. 예민한 아이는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자극에 반응을 해요. 그런데 어른들은 자꾸 아, 왜 이렇게 까탈스럽니? 라고 해석하죠. 그러니까 부모가 먼저 이렇게 말해보세요. 지금 주변에 소리가 커져서 놀랐구나. 그건 엄마가 화난 게 아니라 소리가 갑자기 커졌기 때문이야. 그러니까 이 문장은 아이에게 감정의 원인 분석을 가르치고 있죠. 그러니까 조금 익숙해지면 아이가 스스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엄마, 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소리가 커져서 놀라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표현 연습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예민함을 성격이 아니라 감각의 반응 패턴으로 이해하는 게 첫걸음이라는 거죠. 두 번째는 조율시키기. 그 자극을 낮추는 기술을 함께 훈련해 보는 거예요. 예민한 아이에게 필요한 건 참아가 아니에요. 조절의 권한입니다. 지금 좀 시끄럽지? 우리가 소리를 좀 줄여볼까? 조명이 눈부시면 불을 살짝 낮춰볼까? 사람 많은 곳은 잠깐만 있다가 조용한 곳으로 가자. 이건 회피가 아니라 환경을 다루는 기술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아이의 뇌는요, 이렇게 배워요. 자극이 와도 나는 통제할 수 있어. 이때 자율신경계가 안정되고 예민함이 불안이 아니라 내적 통제감으로 바뀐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예민한 아이는 약한 게 아니에요. 단지 자극의 세기를 다루는 방법을 배우지 못했을 뿐이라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회복시키기인데요. 피곤했던 순간을 언어로 정리하기입니다. 그러니까 하루가 끝나면 아이와 이런 대화를 나눠보세요. 오늘 어떤 순간이 제일 피곤했어? 그때 네 몸은 뭐라고 말했을까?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? 이건 감정을 푸는 대화가 아니라 몸의 신호를 읽는 훈련입니다. 그 예민한 아이일수록 피곤함, 쉬기, 회복의 루틴을 몸으로 익혀야 한다는 거예요. 그럴 때 이 예민함은요, 소진의 징후가 아니라 회복의 신호로 바뀐다는 거죠. 예민함은 나약함이 아닙니다. 세상에 더 깊이 반응하는 능력이에요. 그 감각을 억누르는 순간 아이의 세계도 함께 다친다는 사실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부모가 그 감각을 존중해 줄 때요, 아이는 자기 감정을 해석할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납니다. 예민함은 불안의 씨앗이 아니라 공감의 씨앗이죠. 세상을 조금 더 섬세하게 느끼는 아이, 그 아이가 자라서 타인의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어른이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순간 부모의 사랑은요, 교육을 넘어 철학이 되지 않을까요? 자, 지금까지 백삼동 언니 김성곤 교수였습니다.